모든 장면들을 다 너무 사랑하시겠지만 지금 부산에 와서 리볼버 속의 한 장면이 기억나는 게 있다면 어떤 장면 꼽아주실 수 있는지 임지연 배우님부터 여쭤보고 싶습니다.
저는 영화 리볼버에서 각 인물들이 마지막에 거의 총동원해서 막 그 케미스트리가 제일 폭발되는 순간이 있어요. 그 장면을 너무 재밌게 촬영하기도 했고 아마 그 인물들의 각각의 매력이 좀 부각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그 장면을 가장 좋아하고 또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씬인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창욱 배우님.
네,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음,
네, 그래서 문득 하수영이라는 인물이 교도소에서 나올 때
음,
날씨가 어땠을까? 그녀가 느끼는 그 날씨의 기분이 어땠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하수영이 교도소에서 출소하는 장면, 그리고 마지막 소주 한 잔 마시는 그 장면이 좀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지창욱 배우님 하수영 씬을 얘기해 주셨지만 영화 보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실 거예요. 앤디의 모든 장면들도 굉장히 인상적이기 때문에 꼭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만식 배우님.
예, 그냥 제가 나오는 씬이 제일 재밌어요. <laughs> 아, 제 개인적으로는 하수영이 이제 호텔에서인가요? 이렇게 너무 정성스럽게 그 준비를 해서 마시는 그 위스키 그 장면이 저는 네, 많이 기억에 남고 계속 예, 기억에 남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김준한 배우님.
네, 저희 영화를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출연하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을 대변할 만한 또 다양한 공간들이 등장하는데, 예, 부산이라는 도시도 굉장히 또 다채로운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. 말씀하신 것처럼 바다도 있고, 예, 거대한 또 이런 빌딩 숲도 있고, 예. 그래서 부산이라는 도시와도 좀 닮아 있지 않나, 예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야외무대 인사 시간이 벌써 훅